아, 그래도, 네. 네, 족밥 싸움이랑, 네.
사실 무슨 표현을 로스터가 똑같구나 나는.
이제 세계관 최강자 싸움, 그 차이긴 하겠지만.
다른 컨셉을 하려면 뭘 해야 되지?
네, 툴루즈 백국 대 툴루즈 백국. 네. 그러진 않겠죠? 폴란드 국은.
아, 바뀌겠죠.
네네.
툴루즈 백국이 제가 기억하기로 그냥 서유, 평범한 서유럽
다른 컨셉을 하려면
아, 그냥, 네.
로스터를 갖고 놓는데,
프랑스 로스터더라고요. 프랑스 로스터로 알고 있어요, 저도.
예. 근데 프랑스 로스터는 필패라고. <laughs> 자, 아라곤으로 바꿨습니다.
<laughs> 아이, 아라곤.
아라곤 연합왕국은 의외로 굉장히 로스터가 준수했던 걸로 기억해요, 저는.
음. 일단은,
아라곤 연합왕국은 있을 거 다 있습니다. 중기병도 있고요, 총, 총병도 있고요, 창병도 있고요. 없을 게 없습니다. 없, 없는 게 없어요. 다 있습니다. 아라곤. 심지어 또 저렴해요. 정, 적절한. 그래서 사실 들고 오기 매우 적절한 거고요. 소폴란드 공국 같은 경우에는 어, 동유럽 로스터에다 서유럽 로스터를 살짝 쓱간 그런 느낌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착각하고 있는 게, 네.
다만 동유럽계가 중심이 돼요.
그 윙드 후사르 없어요, 십이 십이 모드에는. 아, 뭐, 역사를 기본적으로 안다, 알, 아는, 알긴 할 테지만, 없어요, 윙드 후사르.
예.
폴란드라고 있진 않습니다.
여기서 튜튼이 좋냐고요?
슈팅?
어, 어,
그냥, 예루살렘,
결승전은 내, 내
이, 이
예루살렘 로스터가 나을 것
화면만 보고 있다는 거야 이제?
모드가요.
같지 않을까.
거지 같네? 생각해보니까.
이 모드가 나온 지 얼마나 됐는지 저도 잘 모르겠는데, <laughs>
삼 년 됐죠? 삼 년 됐지 않았어? 삼 년인가 이 년?
이,
아직도 베타인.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벌써 이 모드에 고인물이 있다는 사실을 생각해보면, 예, 이 모드, 예, 그분한테 물어보십시오. <laughs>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육 년 됐다네요.
아, 근데 튼튼하게 좋긴 해요. 튼튼하긴 해.
이 모드 육 년 됐다네요.
육 년 됐다고요?
말도 안 되네요.
어,
저 이 정도면 저 혼자 만들어도 한 이 년 걸릴 것 같은데.
육 년까지. 육 년 중에 캠페인 할 수 있었던 게 이 년밖에 안 되지?
아니 나름 결승전인데 결승전을 한쪽 화면만 보고 예?
<laughs> 에, 저도 한 이 년이면 이 정도면 만들 수 있을 것 같은데.
아니지 않나.
음, 의심이 가네요.
장창병을 석궁병 내부대로 일 점 사 했는데
모르겠어요. 그냥 모든
제가 말했죠.
백육십 년 중 백육십 년.
제가 투자체 데미지 이상하다고.
사격장병이 명중률이 지금 많이 낮아요. 이상해요.
저 이거 말도 안 된다고 했죠.
나는 물론 계속 말했지만 밸런스 보고 하는 건 아니다.
그쵸.
스킨 보고 하는 거다라고 말했을 거예요.
캠페인 알파 작년이죠? 그러니까 이 년밖에 안 됐지, 캠페인.
음, 음. 이 년은 맞긴 하네요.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수치가 아니라 그냥 명중률이 낮은 것 같아.
이 게임, 이 모드는 전투를 이, 이해할 수가 없다니까?
수치 자체는 합격점인데 데미지가 안 들어가는 거 보면은 명중률이 개판이야.
전투를 이해하려는 모든 시도는 부정당할
어딘가에서.
맵은 굉장히 준수한 맵,
것입니다, 여러분.
총병도 똑같아.
용인치고요.
석궁병 관통됨?
공병도 그렇고.
그런 거 없어.
그나마 대포는 맞으면 바로 죽으니까
제가 그러면 까드리기,
그런 거 없어요.
티가 나는 거지. 판정이 크고.
한번 까볼까요, 모드를? 정확한 수치를 알려드릴 수 있긴 한데,
이 게임에는 수치라는 게 존재하지 않습니다. 여러분의 감성과 꿈만이 있을 뿐이지.
그래서 질 것 같은, 딱히 별로
그거
<laughs>
이길 견적이 안 나오는 그런 로스터입니다.
맞아요. 네, 모두들이 다 그렇게 생각하긴 하더라고요.
번쩍번쩍거리는 기사 존나 멋있다. 그래요. 그건 인정할 수 있습니다.
네.
근데 그거 말고 아무것도 없다고.
어떻게 무기가 있을까?
그 갑옷 존나 번쩍번쩍거리는 기사 멋있다 하면서 전투도 재밌는 거라고 싶은 미디블을 하십시오.
그 다음에 기사 봅시다.
아무도 안 해요, 그래도. 이제.
놀랍게도 이십사일 날에 대회가 있습니다. 미디블.
<laughs> 그 이제 네, 밸런스를 원하시면 이제
항상 하던 대로 기병 옆에
미디블이 뭐임?
부사관하면 됩니다.
병대
이라고
밸런스도 원하고,
붙여요.
한 뉴비 대분에.
네. 밸런스도 원하고 이제 그래픽도 좋아야 된다, 부사갑니다.
자,
히네테스는 뭐 그냥 팀으로 갖고
자 다시. 음.
일단, 네, 게임이 네,
어, 그렇죠.
해버리고.
네. 자, 타타르 군기병대가 나왔어요. 이제 최, 이제 이외로 강하단 말이에요.
아틸라 본편대는 누구로 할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여, 어, 왜 스탯을 제가 이해를 못하겠냐면요.
음, 아라곤이 또 이쁩니다, 유닛이.
타타르 군기병대 보면 근접 피해 삼십삼에 무기 피해량 삼십팔 찍혀있죠.
네.
아, 특히 아라곤 얘네가 뭐 이게 좋더라.
저거 뒤에 있는 그 최정의 초고티어 근위, 근위 돌격기병 보면은요.
여기 주문 이 무슨 문이라 그러니? 주문 이거.
근접 공격 삼십칠에 무기 피해량 삼십팔이에요.
키네테스부터 보내죠.
네.
별반 차이가 안 나.
저건 또 뭐야? 군기병? 타타르 군기병?
마찬가지로, 네, 석궁병, 어, 장궁병이랑,
이거 뭐였지?
그래가지고 실제로 데미지에 관여를 하는 거는 장갑이에요.
서폴란 폴란드 아니었나? 폴란드에 타타르가 있었어?
네네.
이 게임에 다른 수치 다 필요 없어요. 장갑이야.
병대.
장갑, 네.
근데 그 장갑을 무조건 뚫을 수 있는 건 대포란 말이죠.
평론가 파비스 창
그리고 하차는
총병도 있긴 하지만, 총병 마상, 하차도 뚫고, <laughs> 그리고, 마당 킹덤은, 네, 하창병도 뚫고요.
리투아니아 군병. 폴란드 맞네요. 리투아니아. 아니 폴, 폴란드가 왜 그런 타타르를 쓰는 거야? 병 정창기병.
더블 전투 보고 있죠.
아 그리고 이 게임 창병에 에이피 달려있어요.
에 그냥 군기병이 좀 있고
네네네. 원래 다 그래요.
창병들한테 다 좋은 관통 피해
기사도 있네요.
아, 아, 부사관도 달려있습니다.
달려있습니다. 그래서 보다 창병이 더 잘 써요.
어...
부사가 달려있긴 한데,
어.
이길 견적이 하나도 안 보이네 그런 조합인데.
보다 창병을 붙이는 게 낫습니다. 이 모드.
에이피가 높죠, 이 모드는.
군기병 뭐로 막니? 경, 나 경기병 히트스밖에 없는데?
그리고 아라곤 연합왕국의 기병을 서 앞으로 배치하는 였는데 알모가바르를 들고 왔어요.
히네테스로 네, 좀 빠르네?
투창을 동원해서 상대의 장창병을 녹여버리겠다 뭐 이런 식으로
이십오 백이십!
타타르 공기병, 네, 네 카드를 먼저
지금 군기병들이
아, 벌써 들어갔죠.
준비해서.
역시.
달려있기 때문에 이걸 어떻게든 해보려고 하는데
아, 이거 있잖아.
수창기병, 네, 공기병. 어떻게 될지.
<laughs> 못 치다가
아, 표지도 않고 빼네요. 아, 쏘네요, 쏘네요.
히네테스, 히네테스도 서유럽에서 제일 빠른 기병이거든요.
견적이 안 나온다.
속도 구십오로.
그냥 맞으면서 가자.
음.
근데 못 잡습니다.
<laughs>
자, 근데 사실 저 군기병들 나부랭이들은 서유럽의 중기, 중기병들이라면 쳐 맞으면서 갈 수 있습니다.
저 군기병은 그냥 상대할 방법이
안 아파요, 솔직히 말하면.
어, 딱 하지도 않아요.
없으니까 맞고요.
네.
장갑 팔십.
군기병이랑 군기병이 뻔짓하는 동안
수사체 별로 안 아파요.
뭐 한두 명, 한두 명 죽을 수도 있는데 지금 한두 명 죽을 수, 한두 명 죽을 수는 있습니다.
군기병 싸움을 이겨봅시다.
네 카드가 점사해서요.
이길 수 있나? 이 히네테스 같은 비둘기 같은 유닛으로?
사실 그냥 저 기세 그대로 뒤로 뚫고 들어가서 상대편 기병
타르들이나 찰까? 폼으로?
말기 약간 시끄럽네요.
음, 스페인군이 충격 기병이 훨씬 많기 때문에 이 기세 그대로 적군 기병을 털면 돼요.
어쩌다 보니까 중계면 여기까지 살아가지고 아, 죽을 미치겠어요. 쏴봐 쏴봐.
어?
스페인은. 그
장창병에 박아요, 지금.
아, 히네테스 뽕
굳이 막 투창질하고 이럴
아, 박는 게,
났어요.
생각하지
또
박는 건가요?
말고,
아, 수창이군요.
저번에도 그러더만.
아, 받으려는 게 아니라 투창을 깔려는 거죠.
차징을 하면서 들고 들어가 얘네들. 뭐로, 뭐로 만들었나 지금.
네, 영 명이 죽었어요.
그리고 스페인의 피해만 가지고는 장창 하나 죽일 수
완벽하고.
말해봐.
없습니다.
치겠지?
수창병, 아, 수, 뭐야, 수창기병은 여섯 명이 죽었고, 장창은 영 명이 죽었어요.
참 유감이에요.
수창이에요. 석궁도 아니라.
참 유감스럽지만 이게 장창병은 장갑을, 장갑을 오십 넘게 달고 나오기 때문에 안 뚫립니다.
수창이 제일 약해요 지금 게임. 석궁도 안, 석궁 안 맞고 말렸잖아요. 수창도 안 맞아. 어, 뭐야, 군기기네.
네, 수창병 녹고, 네, 네, 수창기병 녹고
안 뚫려요.
패노 오브 크라코프.
있어요.
크라코프.
그리고 장창병은 세 명 죽었어요.
예, 저러면 안 되는데요.
아, 군기 속도입니다.
히네테스는 근접전도 잘하는 기병이기 때문에 저따구로 던져주면 안 됩니다.
물론 안 들립니다. 이거 누가 만들었나? 안 들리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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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 이건 좋지 않아요.
테스가 없어졌고요.
장갑이 낮기 때문에 화살 맞으면 술술 녹아요.
유명한 카드, 보라빵. 나갔고요.
수창이라도 명중률 좋으면 쓰겠는데
기병을 이렇게 버려서는 안 되는데요.
명중률이 안 좋으니까 아무것도
기병을
네, 세울 데가 없어요.
못해.
이따위로 써서는 안 되는데요. 자, 상당히 좋지 않은 플레이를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세울 데가 없어요, 솔직히 말하면. 네, 수창, 수창병 전진하고 있어요.
알모가바르도 저렇게 앞으로 나가면 안 돼요. 좀 녹아버립니다.
뛰어오고
수창병 전진하고 지금 녹고
보병이 먼저 가야 돼요.
생각이 더.
있어요. 네, 진영을 다시 짜주고 있고.
보병이 먼저,
삼 단 사격인가? 아, 이 단 사격이네요.
아우, 아르발레스 너무 느려.
사실 동유럽이나 이런, 이런 쪽에 skirmish에서 쫓아가 떨어져 버려서
못 터졌니? 히네테스겠지? 이게 아니요? 전대요?
네, 그리고 공기병을 굳이
그나마, 그나마 지금, 그러니까 그나마 지금 스페인군의 장점이 있다면 기사대가 많아요.
저기 짤 필요가 없어요.
기사대가 많기 때문에
네네네.
또 많이 쓰니까 좀 많네요.
우격다짐으로 붙어버리면 되거든요.
타타르가 잘 맞추나 르치아가 잘 맞추나.
우격다짐으로 붙어서 치고 들어가면서 투창병들을 빠르게 장창병을 녹이고 그 빈틈으로 보병을 쑤셔 넣어야 됩니다.
리투아니아가 생각보다 많이 쏘는 것 같다.
그게 유일한 해답이에요.
일로 오고 쏘고
음. 장창병을 박스 치면 이거 어떻게 못 쏘죠?
점수 한 여섯 카드가 점수하라니까 할 수 있긴 하는 것 같은데 이게 가성비가 맞는 일인지는 잘 모르겠어요.
이 게임의 기사들이 얼마나 강하냐면 아랍권 하나랑 호스파 하나랑 이렇게 해서 이 대 일로 해도 기사들 이깁니다.
아,
네, 뒤로 돌아가죠.
어, 자, 지금 장창병이 뒤로
게임 소리 안 들리고 팬 소리만 들리면 좀
지금 병을 이제 놓아두긴 하죠.
빠지는 게 빠져서 좀
어, 프레임드라.
음?
프레임드라.
사실 스페인의 천재일호의 기회거든요. 진을 점점 좁히고 있어요.
뭐야, 이게 안 맞아.
진을 좁히면 좁힐수록 결과적으로 어, 자, 그렇죠.
네, 군기병 돌격합니다. 장창병한테 약간 공격긴 했지만,
제가 알모가바를 그때로 앞으로 나가면 안 된다고.
일단은 이건 바로 나가겠죠.
바로 기병한테 들이박히죠. 이 게임은 군기병이 와가지고 보병을 쓸어버리거나 할 수 있기 때문에
이건 잡을 수 있죠. 미치겠네.
네, 이 게임 병이, 예, 군기병도 기병이에요. 네, 약간,
그냥 이 게임은 기병이 셉니다.
네, 굉장히 똑똑하게 플레이해주고 있어요.
그리고 투창이, 투창이 지금 다 군기병한테 날아가고 있거든요.
누가 그러던데 장창부지 꿀 때문에 일 점 돌파를 해야 된다고.
군기병을 잡을 게 아니라 그 앞에 있는 장창을 까야 되지 않을까요?
그리고 일
장착 딸 수가
그리고
점
없다는 걸 이제 깨달았기
창병을 갖다가 또
없을수록 아무 일 점이고요.
때문에 안, 안 하는 걸 수도 있겠지만,
지금 장창병대한테 깔아박고 있고요.
아, 알모가브르
아,
그 아라곤, 아라곤 쪽이 이기고 싶은 생각이 없나요?
지금 <laughs> 너무 수를 너무 뭐냐, 대놓, 대놓고 하고 있어요.
일 점 돌파를 하려 그래도 생각해보니까 이 장창은 돌파가 안 되는 장창이에요.
너무 대놓고 하고 있기도 하고 당해주고 있어요. 네, 이러면은
지금 좀 완전히 남, 당했거든요, 폴란드 쪽한테.
박스도 완전히 이제 아무것도 터졌고
자, 그리고 대신에 지금 투창으로 갔다가 장창병 하나를 쫓아냈어요.
저 총은 어디 있냐고요?
그 파비스 창병대한테 던지는 건 좋은 생각이 아닐 겁니다.
못 들을 걸 아니까 돌려갑니다.
그 친구들 아마 그거 있을 거예요. 그 뭐냐, 테스트도 있을 거예요.
군병대가 일로, 여기 있어가지고 여기 붙은 거죠.
대단한 저격방어도 있, 있으니까요.
이 게임 창병대, 방어형 창병대들은 테스트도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자, 대신에 장, 제가 장,
우리 집에 왜 왔니?
녹긴 녹네요.
신경 사이로 파고듭니다.
장군, 어,
파고들었어요. 자, 기병 파고들기 좋았고요.
장군기병.
좌측, 우측 전부 다 파고들었습니다.
아, 물렸다. 뭐야?
네, 지금 네,
아무짝에 더 센 공동전지 해줄게요.
아니야, 아니야. 장창 정면에 들이받는 건 아무 소용이 없어요.
장창병한테 지금 안일하게 들이박았어요. 근데 할 수가 없죠.
장창병 그쪽에 들이박는 게 아니라 그 옆에 있는 창병들이 살짝 옆으로 비스듬하니까 그걸 때려 박아줬으면 좋겠는데, 자, 기병 비비기로 갔다가 장창병들을 깨냈습니다.
억지로 들어갔긴 했지만, 네.
자, 그러는 사이에 알모가바를 바로 군기병들한테 썰려나가고 좌측 기병장을 이겨야 됩니다.
그래서
좌측 장군 기병을 까내야 돼요. 다시 달려들어야죠. 다시 달려들어야죠. 기병 받았으면 다시 달려들어야죠. 장군 기병 지금 놀 때가 아니에요. 뒤로 빠져가지고 저 장창병들을 어떻게든 비비든지 해야지 지금 그렇게 놀 때가 아닙니다.
장군만 따고 정리 합시다.
장군 기병 스페인. 이거는 지고 싶다랑 동의어예요. 이런 플레이는. 난 비비고 싶은 생각이 없으니까 너 빨리 너 해라.
너무, 네.
너 빨리 상강 상타스 가져가라. 나 내일 출근해야 된다. 이런 플레이예요. 이러면 안 됩니다.
아라곤한테 너무 불리하게, 어, 근데 장군이 잘리면 몰라요. 지금 장군이 녹고 있어요, 지금. 어, 뭐냐,
봐봐요. 장창비가 안 죽어요.
예, 지금 저쪽 장군이
폴란드 장군이 녹고 있어요.
제가 죽는 건 아닌데.
놓고 있기 때문에 이쪽도 빠르게 장군 기병 투입해서 저 상대편 장군 기병 털고 이 상대편의
네. 투입하고 있는 중입니다.
아, 프레임 잡힙니다.
측면을 빼야 돼요.
투입할 것 같은데요.
자, 아라바트 알라바,
혼자는 안 생기는데.
장군 몰아빵.
알라바르데로스. 지금 장창 앞에서 빠져나왔잖아요.
몰아빵 나기 직전.
장창 앞에서 빠져나왔잖아요. 그럼 장창 뒤편을 쳐야죠.
못 들어가는 친구?
뭐예요? 거기에 받고 있을 때가 아닙니다.
좀 들어가보자.
자, 장창 저리 오잖아요.
장군 왜 멈췄죠?
뭐예요? 그쪽에 그렇게 쫄깃한가요?
장군 죽었나요? 안 죽었겠지?
장군 왜 멈췄죠?
한번 박으니까 새어나올
장군도 공성지 하고 싶은데.
버, 버그인가? 제가 전판에 옛날에 십이 십이 할 때 기병 컨트롤 안 되는 버그가 있었는데, 아, 아, 버그는 아니었군요.
음, 왜 살아있니? 뭐가 나왔지?
네, 장창에 봐가지고
이것도
결국으로 다니네. 아, 자, 그리고 완전히, 완전히 진을 짜지 못한 측면으로 들이박은 건 좋은데, 창을 내렸단 말이에요.
그러게요. 지금 뭐 놀고 있네.
창을 내렸어요. 창을 내린 상태예요. 거기에 꼬라박았으면 안 됐어요. 구강근이네.
녹아내립니다.
빠져나올 수가 없을 겁니다.
장창을 이거 피치 언제 해주나? 투창 안 주는 거 좋겠다.
이렇게 되면 <laughs> 결과가 너무 뻔하죠.
나는,
투창 없는 아틸라가 아틸라냐?
저는 좀 이걸 이해할 수가 없어요.
<laughs>
네, 방장이 이기면 백만 후원다, 후원한다는데 방장이 누구죠, 여기서?
아, 장군 못 죽인 것 같아.
개최자가 방장인가요? 음.
주최자는 지지를 누르는 게 좋을 겁니다. 못 뒤집어요.
아, 지배장군 먼저
백만 후원할 수 있다는 거는
아니, 너무,
죽었고요.
아무도 안 먹을 것 같군요. 서렌이 답이겠죠, 이거.
너무 저열한 기병 플레이였지 않나요?
서렌 했습니다.
아.
이렇게 되면 오늘 마지막 경기 굉장히 싱겁게 끝났어요.
<laughs>
네.
아니, 충분히, 충분히 잘 이길 수 있고 뒤집을 수 있는 경기였는데 거의 손을 놨어요.
하지만 은근히 킬을 했네요. 음, 역시 명중이 너무 낮아요, 투창병들이.
그렇죠.
아니, 이것도 근접,
근데
아니, 투창병의
근접캐를 갈 거야, 역시.
투창병이라는 게,
문제가 아니라,
아닌가?
네.
투창캐를 했나, 이거?
아니, 투창병들은 잘 맞았어요.
알모가바를 투창캐를 시켜줬나, 내가?
그냥 안 뚫릴 뿐이지. <laughs> 투창병들의 문제라기보다는,
아니, 빨리 끝내야 될 거 아니야?
음.
아니, 장창 정면에 비비면 뭐하냐고!
<laughs>
아무튼 그래도 이 경기.
장창 정면 못 뚫는 거 알면서 정면에 왜 비비냐고!
예, 일단 오늘은, 오늘, <laughs> 오늘 대회는 분노와 게이지.